오늘 우리는 이제 출애굽기 26장부터 시작되었던 길고 긴 성막 건축의 대장정이 마무리되는 말씀을 같이 보았습니다. 이 출애굽기 39장의 말씀을 읽다 보면은 반복해서 보이는 구절이 있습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하였더라, 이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세어보시진 않았지만은 이 표현이 무려 39장에만 7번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조금의 오차도 없이 아주 세밀한 부분까지 철저하게 순종했다는 것을 확증해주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명령하신 재료나 치수나 색상이나 작은 매듭 하나까지 하나님의 말씀대로 완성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외형적으로 보면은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성막이 지금 탄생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한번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성막의 외형이 완벽하면 이제 모든 것이 완벽한 것일까 하는 질문입니다. 최근 한 어떤 기독교 조사에 따르면 주일 설교를 듣고 말씀대로 살겠다 이렇게 다짐하는 성도는 많지만 실제로 우리의 일상에서 그 말씀을 실천하려고 노력하는 비율을 보니까 27%에 불과하다는 결과를 보았습니다. 겉으로는 예배의 형식을 잘 갖추었지만 삶의 현장으로 나가는 순간에는 신앙인의 이중성이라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성경의 역사도 이것을 보여줍니다. 출애굽기 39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아름답게 제작된 이 제사장의 의복을 입고도 훗날 엘리 제사장의 아들들인 홉니와 비느하스는 성막 안에서 가증한 죄를 저질렀습니다. 또 이후에 이사야 선지자는 이런 형식만 남은 예배를 향해 하나님의 마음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하나님께서 견디기 힘들어 하시는 것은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도 삶의 자리에 악한 습관을 버리지 못하는 우리 안의 이중적인 모습을 하나님은 견디지 못하겠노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 안에 있는 이 이중성을 극복할 수 있습니까? 출애굽기 39장에 기록된 정교한 제사장의 의복은 우리에게 진짜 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우리의 날마다 부끄러운 그 이중성의 옷, 더러운 죄의 옷을 벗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입혀주시는 의의 옷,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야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7장 말씀에 이렇게 권면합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가운데에서 거룩함을 온전히 이루어 육과 영의 온갖 더러운 것에서 자신을 깨끗하게 하자.
여러분, 우리의 신앙이 예배당의 문턱을 넘어서도 유지되려면 지금 나를 보고 계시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겉으로 화려한 에봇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옷을 입은 사람의 정직한 마음, 정직한 회개입니다. 여러분, 주님은 완벽한 성막이나 완벽한 에봇보다 주님의 보혈로 깨끗하게 씻겨진 정결한 마음을 더 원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마지막 절을 한번 보십시오. 이 성막의 역사를 마친 것은 어느 한 사람이 아닙니다. 바로 이스라엘 자손 전체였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우리 안에 있는 신앙인의 이중성을 극복하는 길은 결코 혼자만의 외로운 싸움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같이 함께 하나님의 백성으로 부름받았습니다. 교회 안에서 우리 서로가 서로를 격려해주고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공동체로 부름받았습니다. 나 혼자서는 금방 무너집니다. 나 혼자서는 영적으로 금방 무감각해지고 나태해집니다. 그런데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을 때 서로의 삶을 나누고 또 사랑과 선행으로 격려할 때 우리는 정말 말씀대로 행하는 살아있는 성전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이 성막을 지은 것처럼 이제 우리는 우리의 일상에서 우리의 거룩함을 지어가야 합니다. 겉모습만 화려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해 있는 진실한 믿음을 가진 신자, 믿음과 삶이 일치하는 성숙한 제사장과 같은 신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안에 이중성을 이겨낼 수 있도록 그리스도로 옷 입혀 주시기를 간구합니다. 주님의 거룩함을 힘입어 주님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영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하나님의 찬송과 영광이 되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 시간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토요일로 특별히 주일 준비와 환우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날입니다. 말씀을 전하시는 모든 목회자들에게 성령의 능력을 더하여 주시고 주일 설교 말씀을 통하여서 많은 성도들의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능력 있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요. 또 우리 교회 몸이 아픈 환우들 하나님께서 모든 질병을 치유하여 주시고 상한 심령을 회복하여 주셔서 그 모든 몸과 마음이 온전케 되도록 함께 기도해 주십시오. 또 가지고 오신 기도 제목으로 함께 기도하시다가 평안 가운데 돌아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